육십 대 닥쳐올 네 가지 고립을 넘지 못하면 살아남기 어렵다. 지난주 아는 형님 한 분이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계단이 무서워지더라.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육십 대 이후의 삶은 준비하지 않으면 예고 없이 무너진다는 걸. 오늘은 육십 대가 반드시 넘어야 할 네 가지 고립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. 이 네 가지를 준비하지 못하면 칠십 대와 팔십 대는 버티는 시간이 됩니다. 하지만 지금 준비하면 그 시간은 여전히 내 것으로 남습니다. 다시프르게를 구독하시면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친구가 됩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첫째, 몸의 고립입니다. 육십 대 초반까지는 아직 괜찮다는 착각이 가능합니다. 조금 무릎이 아파도 쉬면 낫고 계단이 힘들어도 천천히 오르면 되고 피곤해도 하루 자면 회복됩니다. 그래서 방심합니다. 하지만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사이 몸은 서서히가 아니라 어느 순간 무너집니다. 회복은 느려지고 작은 통증은 만성이 되며 건강은 삶의 선택권을 하나씩 빼앗아 갑니다. 한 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예순여덟 살 때까지는 등산도 다녔는데 칠십 넘으니 마트 한 바퀴 도는 것도 힘들어졌어. 이 시기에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삶의 중심이 병원으로 이동합니다. 일주일에 세 번 병원, 한 달에 한 번 정밀검사, 약 봉투는 점점 두꺼워지고 하루는 약 먹는 시간으로 쪼개집니다. 생존 전략의 핵심은 단순합니다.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는 기간을 늘리는 것. 지금 걷기 삼십 분, 지금 스쿼트 열 개, 지금 계단 두 층 오르기. 이 작은 실천이 십 년 후 당신을 집 밖으로 데려갑니다. 둘째, 디지털 고립입니다. 앞으로 십 년 은행도 병원도 행정도 쇼핑도 디지털이 기본값이 됩니다. 벌써 은행 창구는 줄어들고 있고 병원 예약은 앱으로 하라고 하고 민원도 온라인이 더 빠릅니다. 이걸 따라가지 못하면 삶의 결정권은 자연스럽게 자식이나 타인에게 넘어갑니다. 엄마, 제가 해드릴게요. 처음엔 고마운 말입니다. 하지만 반복되면 그 말은 무력함으로 바뀝니다. 내 돈을 보내는 것도 내 병원 예약하는 것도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게 됩니다.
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. 검색 한 번, 송금 한 번, 예약 한 번, 정보 확인 한 번. 이 네 가지만 스스로 가능하면 됩니다. 이건 편리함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과 자존감의 문제입니다. 한 어르신이 말씀하셨습니다. 손주한테 카카오톡 쓰는 법 배웠는데 이제 혼자서 손주 사진도 보고 답장도 해. 이게 이렇게 기분 좋은 줄 몰랐어. 디지털은 무서운 게 아니라 배우지 않아서 무서운 겁니다. 셋째, 돈의 고립입니다. 육십 대 이후의 불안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커집니다. 연금이 얼마나 나올지, 의료비가 얼마나 들지, 자식이 도와줄 수 있을지, 집값은 떨어질지 오를지. 이 불확실성이 마음을 갉아먹습니다. 연금 하나에만 의존하거나 자식 상황에 따라 흔들리면 삶 전체가 불안정해집니다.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돈은 있는데 쓸 수가 없어. 병원비 나올까봐, 자식 도와줘야 할까봐 그냥 통장만 쳐다봐. 중요한 것은 액수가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작은 현금 흐름이라도 있는지, 고정 지출을 파악하고 있는지, 예측 가능한 돈의 흐름이 있는지. 이게 있어야 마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. 매달 들어오는 돈 오십만 원, 나가는 고정비 삼십만 원, 남는 돈 이십만 원. 이 구조만 명확해도 불안은 절반으로 줍니다. 돈은 많아서 안심되는 게 아니라 예측 가능해서 안심되는 겁니다. 넷째, 관계의 고립입니다. 육십 대 이후 관계가 줄어드는 건 자연입니다. 동창은 연락이 끊기고 직장 동료는 흩어지고 이웃도 낯설어집니다. 문제는 대체할 관계가 없는 상태입니다. 아플 때 연락할 사람, 하루 말 섞을 사람, 판단이 흔들릴 때 붙잡아줄 사람. 이 두세 명이 없으면 외로움은 곧 우울이 됩니다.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일주일 내내 말 한마디 안 했어. 혼잣말만 하다가 내 목소리가 낯설더라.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. 끊어지지 않을 사람 두세 명. 일주일에 한 번 전화하는 친구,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모임, 가끔 문자라도 주고받는 사람. 이게 있으면 혼자라는 느낌이 고립으로 바뀌지 않습니다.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연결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고립. 몸의 고립, 디지털 고립, 돈의 고립, 관계의 고립. 이 네 가지를 넘지 못하면 칠십 대와 팔십 대는 버티는 시간이 됩니다. 하지만 지금 준비하면 그 시간은 여전히 내 것으로 남습니다. 육십 대는 정리의 시기가 아닙니다.
아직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재설계 구간입니다. 지금 이 네 가지를 준비하느냐 아니면 미루느냐에 따라 칠십 대와 팔십 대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앞으로의 십 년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지켜내야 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은 이 네 가지 중 어떤 것부터 준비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들려주세요. 함께 준비하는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시프르게. 우리는 아직 선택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.